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ABC는 정삼각형이고 선분 AD와 EC는 같다. 선분 BD와 A의 교점을 F, 점 B에서 AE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면 그랬네요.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입니다. 각 60도 같고요. 이 길이, 이 길이 같고 요 길이, 요 길이 같으니까 SAS 합동입니다. 그러면 이 각과 이 각도 같은 거죠. 그럼 60에서 요 A를 빼면 요 각이 60 빼기 A가 되고 요 각은 A 더하기 X가 되고 여기는 90도니까 삼각형 요 상황에서 봤을 때 얘하고 얘 더한 게 90이 돼야 돼요. 이게 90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럼 X는 30이 돼야 되겠습니다. 정답 3번이네요.